남장로교 마지막 선교사 세대인 허철선 선교사님은 광주 기독병원 원목으로 계시면서 입원 환자들이 퇴원을 하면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시며 그들을 찾아가 지역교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도우셨습니다. 또한 교회를 개척하고 지역교회를 세우는 데 많은 격려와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찰스 B. 헌틀리, 우리 이름 허철선 선교사는 지난해 6월 세상을 떠나기 전 한국에 묻히고 싶다고 유언했습니다. 헌틀리 선교사는 1965년부터 1985년까지 한국에서 선교 사역을 했습니다. 1969년부터 광주 기독병원 원목으로 사역하던 중에는 5.18 광주 민주화 운동을 겪었습니다. 헌틀리 선교사의 사택은 군인들에게 쫓기던 광주 시민들과 외신 기자들의 피난처였습니다. 헌틀리 선교사는 가장 먼저 광주의 참상을 외신 기자들과 기독교계를 통해 세상에 알렸습니다. 자신의 카메라에 담은 사진들을 외신 기자들에게 제공해 광주에서 일어난 일들을 세계에 전파했습니다. 영화 택시 운전사에 등장하는 독일 기자 힌츠페터도 헌틀리 선교사 사택에 머물면서 사진을 현상해 보도했습니다. 헌틀리 선교사가 독일 뮌헨 대학을 나와 독일어를 유창하게 한 덕분에 힌츠페터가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Translating for reporters and photographers who came from other countries, from Germany, you know, the taxi driver story, the German reporter. We had Canadian reporters, we had British reporters, BBC, we had CBS News, we had New York Times, we had Wall Street Journal, we had church groups.
80년 5월의 광주, 외신 기자와 인터뷰를 하고 있는 사람.
In one word? Are you serious? It's a one-sided thing, but it started on one side.
How's that?
It started on one side with the brutality of the thing. Well, they admitted here in this paper here.
사진으로 5.18의 참상을 알린 미국인 찰스 헌틀리, 한국명 허철선 선교사입니다.
우리 군인들이 와가지고 곤봉으로 때리고 학생들이 도망가면서 신발, 가방, 널브러진 사진들 제일 먼저 찍으신 분이에요. 근데 이분은 이미 그 몸과 마음과 생각이 우리 한국화 됐고 광주 사람화 됐어요.
헌틀리 목사는 광주를 떠났지만 죽기 직전까지 광주를, 광주의 5.18을 잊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감사하고 광주 가고 싶지만은 그런 힘이 없습니다만은 여러분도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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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기억하겠어요.
선교사 허철선을 본받아 땅끝 이스라엘 선교를 위한 선교사 파송 후원 사업을 합니다. 현재 7명을 이스라엘 갈멜산에 파송하여 후원하고 있습니다. 기념홀을 만들어 선교묘원 26인의 정신을 공유하는 사업을 합니다. 선교사 26인의 기일을 맞아 추모합니다. 선교사와 아트가 만나 기념품 제작 및 선교사들의 삶을 책으로 출판하며 선교사 사택 리모델링 및 유지 사업을 지속합니다.